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팔 장, 오백팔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공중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드릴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 아궁 속에 던질 풀도 입히시거늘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골로새서 삼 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이십육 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세 절인데요. 함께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오늘까지 이제 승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설교부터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승천할 때 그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주님께서는 굳이 승천을 보여주신 것은 제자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였죠. 부활을 아직 믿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승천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제자들에게 확신케 하셨습니다. 오늘은 승천의 또 다른 유익에 대해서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승천의 유익은요, 죽음에 대한 공포를 이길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를 위한 십자가였고 부활도 우리를 위한 부활이었죠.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곧 내가 죽는 것이고 곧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승천은 내가 승천하는 것입니다. 승천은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몸이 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이끌려져 간다는 확실한 보증입니다. 우리는 죽으면 마치 큰 자석이 어, 큰 자석에 쇳덩이가 이끌리듯 우리의 몸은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 이끌려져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고 우리는 그의 몸이기 때문이죠. 성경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몸과 머리가 분리될 수가 없잖아요. 몸과 머리는 하나입니다. 따라서 하늘에 계신 머리이신 예수님이 하늘에 있으면 몸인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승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 죽으면 예수님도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했듯이 우리도 죽음 이후에 승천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승천의 유익이죠. 그러니까 죽음은 땅 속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가는 것입니다. 죽음은 하늘로 가는 관문인 것이죠. 두 번째 승천의 유익은 예수님의 재림의 보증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승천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을 때 더 이상 구름 때문에 이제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제자들의 마음이 굉장히 아쉬웠겠죠. 아, 예수님이 안 보이는구나. 천사가 그 순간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주신 그 예수님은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승천은요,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심을 눈앞에 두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승천은 어, 다시 오실 것을 전제하고 올라가신 거예요. 승천하는 그 순간 바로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다시 오실 거예요 라고 얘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승천은 우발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고 이미 다시 오심을 전제하면서 승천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어차피 오실 건데 왜 하늘로 올라갔다가 다시 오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라고 얘기했죠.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라고 승천해야만 성령님이 오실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것과 성령님이 오시는 것, 어느 게 더 유익하다고 합니까? 성령이 오시는 것이 더 유익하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아무리 바쁘게 사셔도 이 광교까지는 오시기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성령님이 계시니까, 성령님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모두에게 유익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승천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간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었죠. 요한복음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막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정치적인 이 세상, 이 세상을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그런 나라를 세울 것을 계속해서 요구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심으로 예수님이 세우시는 나라가 이 땅에서 완성될 나라가 아니라 하늘에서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승천의 목적과 유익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승천의 유익은요, 우리가 승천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러니까 부활이죠. 그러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성경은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얘기해요. 우리에게 더 높고 더 영원한 것을 찾고 생각하라. 왜냐하면 이 땅의 것은 결국 일시적이고 사라지기 때문이죠. 영원한 것, 위의 것을 바라보라 라고 얘기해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매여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조금 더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것, 우리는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승천하신 예수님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땅에서 눈을 떠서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속 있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땅의 것에 시선에 머물러 있었겠지만 예수님께서 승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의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천로 역정이라는 책 잘 아실 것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크리스천이죠. 무거운 짐을 지고 고민을 합니다. 아, 내가 어떻게 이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때 막 가족들에게 얘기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싸늘했죠. 어, 그때 전도자가 등장해서 뭐라고 합니까? 저기를 가리키면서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 저기 저 좁은 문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기 저 빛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이 그때부터 순례자의 길을 떠나죠. 그 빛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한 번은 그가 길을 가는데 허영의 시장을 지나게 됩니다. 시장 이름이 허영의 시장이죠. 이 세상 온갖 자랑과 즐거움과 욕망이 가득한 시장이었어요. 눈을 돌리면은 사방이 유혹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살아갈 때 사방에 유혹할 게 많잖아요. 허영의 시장이죠. 그곳 상인들이 소리칩니다. 이거 한번 구경해 보세요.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겁니다. 이건 가장 인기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소리를 치죠. 그때 크리스천이 어떻게 합니까? 귀를 손으로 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죠. 내 눈을 돌이켜 허망한 것을 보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그는 시선을 들어서 위를 향합니다.
그가 왜 위를 봅니까? 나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또 한 번은 길을 가는데 양옆에 맹수들이 있었어요. 사슬에 묶인 맹수들이었습니다. 길 오른쪽에도 맹수가 있고 왼쪽에도 맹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른쪽이 무서워서 왼쪽으로 피하면 왼쪽 맹수에게 잡아먹히고, 반대로 피하면 또 반대 맹수에게 잡아먹히는 상황이죠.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길 끝에 계신 그 빛을 그냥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 순례자의 모습과 같습니다. 이 세상은 허영의 시장이고, 그리고 사방에는 사탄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빛을 따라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풍선이 가벼우면은 하늘로 날아갑니다. 그렇죠? 풍선이 가벼우면 자연스럽게 하늘로 향해 올라가요. 하지만 풍선에 물이 있거나 모래가 있다고 해보세요. 아무리 높이 던져도 결국 바닥에 떨어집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하늘을 향해서 가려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무거운 욕망과 근심을 비워내야 합니다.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 차 있으면은 우리의 시선은요, 땅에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늘의 것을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왜 예배 자리에 옵니까? 왜 말씀을 듣습니까? 우리가 바쁜 생활 속에서는 우리가 하늘의 것을 바라보기 힘들기 때문이죠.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만이라도 하늘의 것을 바라볼 때 우리에 있는 마음의 모든 어두움과 근심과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승천하신 주님, 지금 하늘에 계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 하늘 소망으로 가득한 새벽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땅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매여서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삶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이곳 가운데 나왔습니다. 지금도 하늘에서 손을 들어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되 세상의 허망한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더러운 곳에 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세상의 소리에 듣지 않도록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순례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